자, 그럼 한번은 오늘도 젤다의 전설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어디까지 했지? 뭐 해야 되나? 대요정의 샘. 대요정의 샘 하나 있고, 로베리한테도 한번 가봐야 되고, 그리고 돈을 3000루피를 또 모아야 되고, 원기 메뚜기, 하테노 마을이죠. 일단은 이거 한번 해볼까? 불타는 화살촉을 쏴라. 여신상? 니가 여신상이니? 요건가봐. 근데 이게 지금 불화살로 쏴야 되는 것 같은데 기도해볼까? 뭐야? 오, 아, 이거 하는 거구나. 스태미너 이번에 늘려봅시다. 체력 한 번 했으니까 다음은 스태미너. 4개당 하나씩 모아주네? 오호. 근데 여신상이 오뚜기같이 생겼냐? 스태미너의 그릇! 어? 뭐가 찼다, 야. 아, 오케이. 불화살을 쏴보자. 불화살을 쏴서 한번 가봅시다. 화살을 불의 활 하고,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됐어. 야, 나 체력이 달고 있어. 뭐야? 아이씨, 깜짝 놀랐네. 일단은 퀘스트 깼으니까 가봅시다. 가져왔어요. 가봤어, 손님. 엄청난 실력자였잖아. 오랜만에 가슴이 다 두근거리더라고. 우리 남편도 활의 명수인데 말이야. 지금은 사정이 있어서 잠시 떨어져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기분 정말 얼마만인지 몰라. 엄청나게 <laughs> 흥분시켜버렸다. 아잉, 정말 좋은 구경했어. 이건 별건 아니지만 받아줘. 빨간 루피. 그 사람도 꼬꼬한테 미치지 않고 활 연습을 계속했더라면. 꼬꼬? 야, 고작 20원 줘? 야, 이거 불화살이 얼만데, 씨. 불화살 하나에 20원인데 개손해 받고요. 얘 퀘스트 준다. 오케이. 요리하나봐. 고고당근 아면 신선우유. 고고당근 아면 신선우유. 고고당근 아면, 고고당근 아면, 고고당근 아면, 뭐였지? 고고당근 아면까지 그렇게 기억이 안 나네, 그 사이에. 어두워지기 전에 해야 되나봐. 코코나의 치킨. 이거 주는 건가봐. 고고당근 가져가고.
암염은 좋아요. 와우. 고고 이하체 크림 스프. 일단은 요정의 샘 이거 하자. 이게 그나마 좀 가까운 것 같아. 칸기스한테 일단 안내해달라고 해야 된대. 칸기스가 누구지? 얘였나? 자, 안내해줘요. 빨리 데려가줘. 간다! 간다! 야, 길을 좀 일직선으로 갈 수 없냐? 좀 더 빠르게 가라고, 친구야. 야, 이 속도로 언제 가냐? 친구야, 그 짐 좀 들어줄까? 짐 돌려주진 않을지도 몰라. 어? 다 왔나? 지쳤어. 늙은이에게 언덕은 너무 벅차. 나 더 이상 못 갈 것 같네. 이 사당 뒤쪽에 대요정의 샘이 있다고 들었는데 항상 여기서 포기하고 말아. 난 잠시 쉬어야겠어. 혹시 찾으면 그림을 잊지 말라고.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 길로 쭉 가면 된다 이 말이지. 오케이. 어? 위일까 아래일까? 일단은 위로 가봐. 야, 여기서부터는 평지구만. 끝까지 가지. 뭐 이씨 오르막길 다 올라가고 뭐던데. 여기인 것 같은데? 요정의 샘? 여기 뭐 반짝반짝거려. 이건 뭐야? 여기에 뭔가 동그란 걸 얹어야 될 것 같은데? 은밀버섯. 어? 저 민용 아니냐? 어, 도망갔어. 아, 사라졌어. 전설의 포켓몬. 조사하기. 이야, 소년이여. 내 이야기를 들어줘. 좋아요. 난 대요정 그출라. 과거에 이곳은 아름다운 샘이었어. 때마다 헌상되는 루피가 줄어들어. <laughs> 아, 루피 줘야 되는구나. 나 근데 저기 해야 되는데. 100루피? 알았어. 내가 줄게. 야! <laughs> 안에는 사람이 들어있네. 근데 얘 살려내니까 악당인 거 아닐까? 삥 뜯겼어요. 어이, 이렇게 싸가지 없는 거 보소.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아, 팀이 넘쳐 흘러. <laughs> 뭐야, 넘쳐버렸다.
뭐야! <laughs> 뭐야 이게. 아니, 슬로우 모션으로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 좀 부담스럽다. 기분 좋아. 오랜만에 맞는 바깥 공기는 정말 최고야. 그 목걸이만 팔아도 100루피 넘게 나오겠다. 너에게 신세를 졌구나. 덕분에 힘을 되찾을 수 있었어. 그럼 이제 내 차례지? 재료만 갖고 오면 네 옷을 강화해줄게. 한번 해볼래? 지금 강화... 그래, 한번 해봐. 아, 이 후드가, 고구버섯이 들어가네. 아, 이거 하고 싶은데. 이게 방어력이 5가 되네. 3짜리가. 아, 이게 방어력도 괜찮으면서 절벽 타기에 스피드업도 있어서 좋은데. 그러면은 하일리아의 옷 하자. 하일리아의 옷 강화. 그럼 할게. 아이템 강화도 있네. 보코블린의 뿔 괜히 팔았다. 하일리아의 옷 방어력 1단계 상승. 조금 강해졌네? 옷을 강화하면 특별한 힘이 깃들기도 해. 같은 종류의 옷으로 맞춰 입을 필요가 있지만 다른 옷도 강화해주려고 했는데 이제 무리 같아. 옷과 소재를 손에 넣으면 언니들의 힘을 되찾으면 여기로 다시 와. 언니들? 얘 언니가 있어? 아, 이거 강화 비용이 100원인가 보다. 이거 또 강화하려면 100원 내야 되나봐. 한 번 더 해볼까? 오, 어휴. 부담스러운 거 봐. 네. 뭐야, 지금 상태로 옷을 강화할 수 없을 것 같아. 뭐야? 왜? 왜 안 돼? 아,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보코블린에 뿔이 없어가지고. 섭섭하네. 그럼 이만. <laughs> 아, 부담스러워. 보코블린의 뿔 가져옵시다. 보코블린의 뿔 강화하는 거 있는 거 알았고. 근데 여기에 좀 이동 포인트 같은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사진 한 방 찍고 가야죠. 사진 촬영. 좋아요. 뭐야? <laughs> 셀카도 되잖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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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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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뭐야 저거. 잡고 싶어. 신비의 베일에 둘러싸인 대요정의 샘. 한 번쯤 직접 확인하고 싶은데. 찾았어요. 그래, 찾았다고? 뭐? 찾았다고? 정말인가? 그래서 그림은 가져와 주었겠지? 여기염.
이게 대요정의 샘. 아름답다면 아름답지만 좀 더 이렇게 신비롭고 고생한 느낌일 거라고. 그러잖아, 용케도 찾았군. 뭔가 보답하고 싶은데 마침 가진 게 없어서 말이야. 야, 등 위에 가진 게 저렇게 많은데? 나는 가고 싶은 곳이나 찾고 싶은 곳 없나? 난 하이라를 여행했으니 궁금한 장소가 있다면 도움이 될지도 모르네. 여기 아세요? 이건 커다란 문과 그 아래쪽에 설산. 아, 그곳이야. 이 마을에서 동쪽으로 쭉 가면 커다란 설산이 있어. 라넬산이라고 하는 산이지. 라넬산 기슭에 있는 넬드래곤 설원. 서쪽에 그 문이 있을 거야. 뭐라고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동쪽으로 가면은 뭐 어떻게 해가지고 라넬산이 있어서 서쪽으로 가면 된대. 요정의 샘 찾기는 클리어 됐네요. 그러면은 다음으로 할 거는 로베리 찾기 있고, 테노 마을 말고 카리키코 마을 거 퀘스트는 다 깼네. 하야도 별 얘기 없고. 그 구슬은? 보주야 이게? 내가 가져갈래. 나도 보주 가지고 있는데. 이미 갔다 왔는데? 너에 대해 알고 싶어. 뭐야? 저에서요? 저는 그니까 파야라고 하고요. 파파야 같은 반점이 있어서 파야라 지으셨대요. 그게 어디에 있는데? 링크요. 그 정도로만 해두게나. 어디 있는데? <laughs> 반들이 말씀해준대. 나도 보고 싶다. 좋아요. 나중에 보러 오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요 마을은 됐고, 파테노 마을 연구소로 팝시다. 푸르한테 일단은 고대 소재 가져왔어요. 뭐였는지 근데 기억이 안 난다. 고대 나사. 고대 나사 3개 있나봐. 잭기. <laughs> 잭기랑 잭기가 뭐가 다른 건지 모르겠다. 좋아요. 시커스톤 인증. 난 이게 어떻게 파일 전송이 되는지 모르겠어. 시커 센서. 좋아요. 더 강해졌어, 시커 센서가. 응, 안 보여줄래. 응, 보여줄래.
따끈따끈 버섯? 좋아요. 뭔데? 오, 이것은 하이랄 도감의 과거의 기억을 되찾은 것 같군요. 가이드스톤의 사진이 하이랄 도감으로 이동된 모양이군요. 이렇게 되면 다시 넣을 수 없습니다. 덮어쓰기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뭔 말이야? 아이, 뭔 말인지 모르겠어. 돈도 받는데 이씨 양아치인가? 야, 세계 평화를 위해 일하는데 이씨 돈 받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 일단은 마을로 돌아가자. 아, 여기 있다. 매니, 너는 용건 있나? 가져왔어요. 원기 메뚜기를 벌써 잡아왔다고? 일 잘하네 너. 잡아온 원기 메뚜기 보여줘. 여기염. 하나, 둘, 셋. 오, 정확하게 10마리. 그럼 내가 가져가도록 하지. 그럼 이건 답례다. 오, 그래 100원이나 주는데. 이 자식, 무보수로 일하는 건 아니었어. 이 매니 초원을 달려볼까? 야, 이제 완전히 들켰네. 좋아요. 일단 됐고, 쟤네가 잘 사귀든 말든 난 알 바 아니고, 요거부터 하자. 일단 제일 가까운 데를 노려야겠죠? 저 위로 가면 되겠네. 내가 아는 제일 높은 데에서 출발을 하자고. 왠지 설산을 넘어야 될 것 같은 기분적인 기분인데, 좀 따뜻하게 입어야 되나? 산을 넘기가 참 애매하다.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은 좀 그나마 낮아 보이는 데로 가고, 이 정도는 넘을 수 있지 않을까? 가보자고. 클라이밍 speed up이 되긴 된 것 같아. 기분 탓인지 몰라도. 야, 야, 봐봐. 아, 춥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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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 방한복 입어줍시다. 방한복 입은 거 맞냐? 야, 방한복 입어도 모자라? 요거 먹자. 자, 최대한 높은 데서 또 위에는 뭐가 있는 거냐? 요 위에부터 한번 가볼까? 요 위에 궁금하니까. 어?
뭐야, 내려놔. 이거 보석 아니야? 이건 뭐냐? 야광석! 어? 슬라임이다. 덤벼. 오! 하얀 추추 젤리. 아, 근데 자꾸 자폭댐 주냐, 열받게. 어? 얘는 세 보이는데? 뭐야, 잠깐만. 얘네 무기가 있을 텐데? 강화 리잘 스피어. 리잘포스의 뼈. 뭐야, 이거? 나 얘 조그만 버전 봤어. 아니, 저렇게 조그만 애한테 맞았는데 피가 3칸이 단단. 아씨, 개 같은 거. 아, 이거 개쎄. 왜 이렇게 센 거야, 이거. 아이고. 어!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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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들기. 아, 아, 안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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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겠다. 튀어, 튀어, 튀어. 들라 얼어가지고 안되겠어. 아이씨. 어? 들기. 늘었다. 어! 깜짝이야.
어이씨, 폭발해버렸네. 근데 고작 준 게 부싯돌 하나야? 이렇게 잡기 어려운 애를? 어? 뭐야? 잠깐, 잠깐, 잠깐. 뭔가 세 보여. 혓바닥 뭐냐? 잡았나? 잡았다. 무기 좋아 보여. 강화 리잘 부메랑 뭐야, 24뎀. 이게 아무리 센 무비여도 1대1은 좀 할만하네. 1대 다가 되면은 좀 힘드네 이게. 다크소울이랑 다를 게 없어. 잠깐만. 이건 좀 아까운데? 그냥 일단 쏴. 나 불화살 별로 안 남았네. 어! 아이씨, 뭐야? 아, 짜증나. 적당히 해. 이 상태에서 죽이면은 추추 젤리가 많이 안 나오는데? 일심의 활 부셔질라 그래. 좋은 활인데. 조준해서 빵이야. 야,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아이스 키스. 잠깐, 잠깐, 잠깐. 오, 뒤에 뭔가 스쳐 지나갔어. 일단은 나 왜 다시 추워졌냐? 일단 추위 버티는 음식 먹고. 잠깐. 어! 잠깐. 뒤에 왜 이렇게 세? 야, 너무 아프고. 아니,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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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굴러, 그만 굴러, 그만 굴러. 나 저장 안 했단 말이야. 이런 데서 죽을 수 없어. 야, 뭐냐 이거? <laughs> 오! 좋아요. 이거 데미지 센 무기거든? 근데 야, 날려버렸어.
야, 어디다 날렸냐? <laughs> 야, 부메랑인데 왜 안 돌아와? <laughs> 나 부메랑 당연히 돌아올 줄 알고 던졌더니. 그냥 강화 리잘 스피어라도 두둑히 챙겨놓자. 썰렁버섯. 아, 리잘포스의 꼬리. 아, 이게 창을 여기서 많이 주는 이유가 있네. 하얀 추추 젤리 주는 애를 창으로 이제 찔러 잡을 수 있구만. 어? 어. 좋아요. 이 자식 좀 데미지가 세 보여. 좋아요. 예, 근데 지금 보니까, 야. 그냥 리잘보다 체력이 많은 것 같은데? 이상한 빔도 쏘고? 보스 리잘인가? 좋아요. 아, 괜히 깝쳤다. 아, 빨리 뭔가 먹어. 죽었나? 죽었다. 푸른 꼬리? 뭔가 다른 앤가봐. 약한 게 어디서 덤벼? 오, 뭐야 이거 38댐! 무기가 센 게 많네. 어? 아, 산 정상 겁나 높다. 언제까지 가야 돼? <laughs> 가도 가도 끝이 없네. 이놈의 리잘포스들은 몇 마리를 더 잡아야 끝 뭐냐 안 나오냐? 어? 뭐야? 웬 컷신? 생각들지도 못한 컷신이 티 나왔네. 오, 뭐야. 야, 너무 세 보이는데? <laughs> 이게 뭐야. 이 샘에 잘 오셨습니다. 누가 말하는 거냐? 시련을 극복하고 극복의 증표를 얻은 자여. 이곳에 있는 건 지혜의 샘의 사자, 라네산의 푸른 정령 넬 드래곤. 고대로부터 사람들의 물에 이 땅의 정령을 다스리는 여신의 하인. 하지만 지금은 재앙 가논이 퍼뜨린 사악한 원념에 사로잡혀 이런 모습이 됐습니다. 극복의 증표를 얻은 자여, 푸른 정령 넬 드래곤의 원념으로부터 해방시켜 그 힘을 보여주세요. 오, 눈가리가 커졌어. 뭐야, 마장 뜨라는 거야? 어이씨, 뭐 저라는 것이지? 마장 뜰까? 몇 개 필요해? 이게 지금 보니까 그 극복의 징표를 여러 개 넣어야 되는 것 같아. 싸우는 애는 아니고 얘를 나중에 우리 팀으로 만들 수 있나봐. 난 보스몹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개 무서워, 개 쫄았잖아. 원래 이런 드라곤들 잡을 때는 손가락을 치는 것인데. 한번 때려볼까? 너무 세서 무서워서 안 때릴래. 때려지면 때려지는 대로 무섭고 안 때려지면은 뭐 칠 필요가 없잖아?